Stand up.
일어나?
뭐야? 8명 다 같이 하는 건가?
5 2
3.
어? 저요? 갑자기요? 네? 이게 뭐예요?
5 5 5 5.
너무 돌발 행동인데? 벗겨달래.
아.
마이크를 차실 필요가 있으신가?
그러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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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 형. 아, 형이 진행해야 되나?
오!
말하는 거 처음 들어봐.
뭐야?
드디어 말하셨어. 말하면 안 돼. 역사적인 순간이야.
형 말하면 안 되지.
몰입하세요.
왜 이렇게 어색하냐, 형?
뭐 어색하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면 안 되죠?
몰입해주세요.
진짜 말하면 안 된다.
제스처는 할 수 있어, 제스처.
간단하네. 역시 연기파야.
다음 미션 좀 알려주세요.
형, 안주머니 있을 수도 있어.
오, 그렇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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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쉽다.
아우, 진짜 있네. 이거 봐. 이거 못 읽잖아요.
오! 제목. 카메라와 눈 맞춤. 타이밍을 놓치지 마시오.
지켜야 산다. 서재안, 사진 귀신들의 방해를 극복하고 최대한 생존 포인트를 찾아야 한다.
어떤 포즈 찍을 거예요?
아, 귀여워.
집사님 근데 원래 포즈 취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집사님은 좀 약간
너무 익숙하다 이제 여기가.
땡땡땡땡.
아, 새로 오신 분들이야. 찾으면 되잖아 이제.
그치. 5, 5, 4, 3, 2, 1.
잘 나오는데? 아, 이렇게 붙어있네. 죄송합니다.
오? 나이스.
뭐야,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경계를 해야 돼.
5, 4, 3, 2, 1.
이거
5, 4, 3, 2, 1.
5, 4, 3, 2, 2, 1.
아, 어려운데?
아, 와,
좀 너무 어렵네. 근데 이분들한테만 있는 게 아닐 텐데.
그쵸, 왜냐면 제가 6개나 모았으니까요. 동현이 보이세요?
어? 안 보여요.
제가 이거 보여? 뭐야 이거 다 여기 있네.
어, 뭐야?
다 내 거.
야, 대박. 대박인데? 이걸 지금 봤어.
나 눈썰미 뭐야?
따라다녀야겠다.
5! 나 좀 괜찮은데?
아, 형.
야, 나 좀 괜찮은데?
아, 형. 아, 심각했다.
5, 4, 3, 2, 1.
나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응? 나 3개밖에 못 찾아.
3개밖에 못 찾았다고? 진짜?
5, 5, 4.
5, 4, 3, 2, 1, 1.
어디 갔어요?
오. <laughs> 와.
이게 나오네.
3, 2, 2, 1, 1. 에이든님 실패입니다.
에이든 탈락.
잘 가. 오, 깜짝아.
실패, 실패.
뭐야?
오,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보이지?
야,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없을 것 같아, 이제.
5, 4, 3, 2, 1. 통과.
어디 있을까?
형 없어요?
없어.
아.
5. 필승 코리아. 5. 필승 코리아.
자, 생각을 해보자. 형 몸에 있죠?
나 몸에 없어. 내 몸 건드리지 마.
거짓말.
진짜 없어.
신발에 달려. 형, 내가 신발 하나 달려.
어디 있는지 알아, 근데.
어디 어디?
한 곳에 아주 많이 몰려 있어.
한 곳에 아주 많이 몰려 있다고요?
한 곳에 260개가 몰려 있어.
형 힌트 좀요.
힌트는 체리피스야. 5, 4, 3, 2, 1.
소장용이죠, 형.
뭐라고?
<laughs> 아,
책 위에 이런 데 있네.
책 위?
응.
5, 4, 3, 2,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5, 4, 3, 2, 3, 2, 1, 1.
제프 탈락. 제프 탈락.
<laughs> 엄마.
잠깐 잠깐! 제프 잠깐! 가지 마봐.
뭐야?
동현아, 살리고 싶지 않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습니까?
나한테 배지를 맡겨.
아, <laughs>
아, 형.
죽이고 싶어?
어.
형!
살려야지.
다 줘야 되잖아.
몇 개야? 총 몇 개야? 다 줘.
아이.
두 배로 줄게, 두 배로.
어떻게 믿어?
줘라, 줘라.
그래, 그래.
왜 그래?
줘라, 줘라, 줘라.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게 기묘한 집이다, 임마.
알았어. 자야. 아, 진짜 또 살렸네.
나만 믿어. 살려줘.
어, 깜짝아.
미션 종료. 미션 종료.
방으로 돌아가면은 그 결과를 기다리면 돼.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형 믿을게요.
내가 맞다고 그러면 맞는 거야.
알죠 형? 우리 사이 알죠?
얼마나 구했어, 배지?
모르겠어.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온지 모르겠어, 그지?
좀 머리 아파.
어, 그래? 어려워요, 좀?
쉬운데 어려워. 쉬운데 어려워.
아, 이래서 잘생기셨다.
고마워.
오, 맞아요. 아, 지금 찾아야지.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거 아니야?
5, 4, 3, 2, 1.
5, 4, 3, 2, 1.
5, 4, 3, 2, 1. 통과.
5, 4,
아니, 어떻게 찾아?
1. 통과.
5, 4, 3, 2. 통과.
집에서 뛰어다니지 마.
걸어다녀.
멀든지 달려.
네.
대박 발견했어 나.
5. 필승 코리아.
아, 형! 이거 아니죠?
5, 4, 3, 2, 1. 통과.
5. 집이 정말 더러워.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청소하고
네, 저희가 끝나고 청소하겠습니다.
5, 4, 3, 2, 1.
찐이야 이거?
이거 체력 싸움이네.
5, 4, 3, 2, 1.
셀카 아니야? 아, 여기야!
귀여운 포즈로 해야 돼. 1.
너무 귀엽고.
통과.
아, 힘들어. 나 다 뺀 거 같은데?
4, 3, 2, 1.
어디?
위시 탈락.
오, 무서워.
잠깐, 잠깐, 잠깐. 배지 몇 개 찾았어. 뒤에 남은 동료들을 위해 나한테 주고 간다.
다요?
전부 다.
아, 그래요?
동료들에게 나눠주겠다.
아, 네.
백승아.
네.
형 살리고 싶지 않아?
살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얘기해본 적 없는 비밀 하나만 얘기해주면 내가 살려줄게.
미시 형이요?
응.
미시 형이 아까 형 풍선근육이라고.
풍선근육이라고? 자, 위시 탈락.
<laughs>
어디서 잘난 척이야? 나가.
아, 나 해명할게. 해명할게.
아유, 또 탈락해서 또.
나 또 너무 억울해.
어, 뭐야?
뭐야? 없어?
<laughs> 여기 남겠다 그냥. 같이 남자.
형, 위시 형, 리셋해?
어.
잭팟 포인트를 내가 알려줄게.
그치.
아미나 내가 알려줄까? 아, 아니. 찾자.
찾자.
다 같이 찾자.
찾자.
좋아.
잭팟 포인트 알려줄까?
네.
나한테 데이터 750메가만 줘.
오케이. 지금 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그래?
네.
알았어.
네.
이쪽에 있어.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줄 거지?
당연하죠.
찾자, 찾자, 아미나 일로 와서 찾자.
찾자, 찾자, 찾자. 찾자, 찾자.
찾자.
5, 4, 3, 2,
1.
아민 탈락.
안 돼.
탈락.
들어와. 아, 아, 아.
잘 가라.
진짜 데이터 보낼 거지?
그 어디 있으세요? 통신사?
SKT.
저
바로 보낸다.
바로.
750메가바이트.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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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잭팟 포인트.
잭팟 포인트.
이거야. 거봐, 내가 말했지.
네, 감사합니다.
데이터 꼭 보내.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겠습니다. 아!
미션 종료. 미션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나 어떻게 진짜 꼴등할 것 같아. 나 왜 하나도 없어. 나 인생 역전한 줄 알았단 말이야. 손에 쥐고 있을 때. 나도 그랬어.
와, 뭐야?
오, 뭐야? 오, 엄청 많은데?
두둑하이. 소리만. 와, 뭐야?
와, 뭐야?
이렇게 순발력 있고 머리 쓰고 이런 거는 제 주종목이기 때문에 가뿐히 했습니다.
미리 상자 챙겨가는 거야?
내가 경민이 형 기절시켜 내가 다 갖고 올게.
아니, 얼마나 챙기려고.
진짜 쓸어 담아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5, 4, 3, 2, 1.
5.
너네 잭팟 포인트 찾고 있어?
예!
잭팟이 뭔데요?
잭팟 포인트 알고 싶어.
어딨죠?
가까워, 아주 가까워. 등잔 밑이 어두워.
어?
어두컴컴해.
잭팟?
5, 4, 3, 2, 1.
어!
통과.
잭팟? 잭팟이 뭐야?
5, 4, 3, 2, 1.
아, 너무 아파하지 마.
아, 알았어.
오, 싸운다, 싸운다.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거든요.
진짜 진심인데?
등장 밑이 어둡다고?
5! 샹젤리제! 5! 샹젤리제!
오!
오.
오!
그거 부러뜨리지 마.
아, 오케이,
김현 씨가 제일 아끼는 거야.
이거 저게 샹들리에야.
오!
샹들리에.
내가 진짜 알려줄게. 아, 둘이 왜 이렇게 붙어 다녀?
아, 이거 원래 이거
어디 있습니까?
아우.
아, 왜 그러시죠?
아니야.
아이.
이 엄청 수상해.
5, 4, 3, 2, 1, 1.
내가 알려줬다 하지 마.
Run.
오! 뮤 탈락.
유 탈락. 유 탈락.
탈락, 탈락. 오! 오! 미쳤다.
갑자기, 갑자기.
어머, 어머, 어머.
잘 가.
감사합니다, 형.
나 혼자 있잖아.
자, 잭팟이 아주 가까이 있어. 아, 가까이 있었었어.
종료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잭팟이 가까이 있었잖아요.
가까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없어졌어요? 잭팟이 하나예요?
6, 5,
잭팟이 하나야.
진짜요?
4, 3, 2, 1. 미션 종료.
잘 가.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계산 한번 해볼까?
122개.
와. 저는 하나.
뭐야?
다섯, 여섯.
거짓말이었어?
네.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어?
네, 왜냐면 반만 냈잖아요.
어.
아, 위시 없는 거 뻥이네.
아, 위시 형은 진짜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없을 것 같아.
없을 수가 없지.
아이, 없겠냐?
아, 뭐야? 와.
진짜 다 냈어?
와. 진짜 다 냈어. 석고자면 진짜로. 너무해.
반만 내야지, 반만.
아, 진짜.
어, 뭐야? 오! 동현. 오! 이 거짓말쟁이. 두 배로 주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난 널 믿었어.
와, 형.
어떻게 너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두 배로 불려준다고 약속했잖아. 그래서 내가 지켰어. 근데 넌 뭐야? 너 뭐야?
아, 진짜 감동.
난 진짜 너 믿고 이거 다 가져왔어.
아, 미안해, 미안해.
가스말 벤츠가 뭐가 중요해?
미안해, 미안해.
형 챙겨. 형 챙겨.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광기다. 광기다, 광기.
동현이 거야.
어, 진짜?
저한테 왜 이런 기회도 주지 않으셨죠?
누구세요?
와!
발씨름 한번 할까?
발씨름!
예! 가능해?
보여줘, 우리 형!
난 모든 걸 건다. 이게 전부 거는 거죠?
다 걸게.
이야.
왼손이야.
아, 나 왼손만 아령을 들어서.
저 오른손잡이인데.
아, 그래.
아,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양손.
왼손으로 할까? 어. 잠깐만.
준비, 시작!
오!
진짜인데? 진짜로 했어.
진짜예요? 어떻게요?
나가래.
어떻게 했어? 어떻게 나 이거.
야.
아, 감사합니다.
위시 승리.
와.
인생 역전.
감사합니다. 져주셨어, 져주셨어.
나 운동 진짜 열심히 하네.
가 이제.
아, 네.
안녕.
안녕.
좋아, 역전했어.
갑자기 꼴등 후보 됐습니다.
동현이가 날 준 거네. 고맙다.
다음 게임이 제일 궁금해. 아, 다음 미션이.
뭔가 이제 슬슬 진짜
무서워질 때야.
아이. 점점 스케일이 커지고 있어.
어, 무서워져야 돼 이제.
너무 쉬워요, 솔직히.
아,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게임은 뭘까?
Let's go!
도망쳐라 모두 그래.